여러분, 음, 티비 프로그램 가운데 백종원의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뭐 즐겨보시는 분도 있을 줄 압니다. 요리 연구가 백종원 씨가 지역의, 각 지역의 음식점들을 돌아다니면서 죽어가고 있는 그러한 음식점들 컨설팅 해주는 그러한 프로그램입니다. 지난주에 여름 특집으로 일 년 전에 컨설팅 해주었던 음식점을 재점검하는 그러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일 년 전에는 음식의 그 레시피나 아니면 가게 운영에 있어서 컨설팅을 받는 것에 대해서 참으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였고, 그리고 앞으로는 잘할 것처럼 개선될 것처럼 그렇게 보였지만 일 년이 지-, 지난 지금 그 음식점을 방문하는 손님들은 너무 맛이 없다라는 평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맛보다 더 심각한 것은 상-, 사장님의 손님을 대하는 태도의 변화였습니다. 일 년 전에는 그 누구보다도 사근사근하게 손님들을 대접하고 또 친절한 말씀을 나누었던 그 사장님이었지만 이제는 손님과 눈도 마주치지 아니하고 음식을 그냥 내던지듯이 던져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일 년 전에 받았던 컨설팅대로 맛과 또 그 가게 운영 태도를 잘 유지하고 있는 집도 있었습니다만 대부분의 가게들은 방송이 나갈 때만 잘할 것처럼 하다가 손님, 손님이 이제 방송 보고 막 몰려오다 보니까 슬그머니 초심을 잃어버리고 돈벌이에만 매진하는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매번 특집 때마다 반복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방송에는 안 나왔지만 방송에 안 나온 가게들도 대부분 이런 형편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백종원 씨가 도와주면 무엇합니까? 금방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손님이 몰려오다 보니까 손님에 대한 태도도 달라지고 또 맛도 달라지고 주어진 기회를 돈벌이로 활용하는 그러한 사례가 계속해서 나오다 보니까 제작진은 물론이고 또 티비를 시청하는 그 시청자들도 참으로 안타깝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골목식당에 등장하는 이런 음식점들은 마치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몇 주 동안 살펴보고 있는 아합이라는 인물과 참으로 비슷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아합은 앞서서 갈멜산에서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 간의 대결을 통해서도 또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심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다시 돌아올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일 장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후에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그가 겸비하였을 때 심판이 유보되는 은혜도 경험하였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합은 그의 겸비한 마음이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아합은 금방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 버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끝내 하나님이 주신 그 기회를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불순종하였던 이 아합이 어떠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지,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열왕기상 이십이 장은 이스라엘과 아람과의 이제 세 번째 전쟁 이야기입니다. 아합은 모두 아람과 세 번에 걸쳐서 전쟁을 하였습니다. 앞서 우리가 이십 장에서 살펴보았듯이 아람에 비해서 이스라엘은 절대적으로 약세에 있었던 그러한 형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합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도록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임을 알게 하여 주고자 처음 그 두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 아람과의 두 차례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면서 아람 왕 벤하닷을 죽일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어리석음과 교만으로 이 벤하닷을 놓아주어 버립니다. 그때 벤하닷은 빼앗았던 이스라엘 성읍들을 모두 돌려줄 것을 약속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삼 년이 지났는데 이제 평화의 시간이 있었지만 삼 년이 지나도 벤하닷은 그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였고 계속해서 길르앗 라못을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길르앗 라못은 요단 동편의 갓지파에 속한 도피성입니다. 이스라엘과 다른 지역을 이어주기 때문에 상업적으로 또 군사적으로 또 교통적으로 매우 중요한 요충지였습니다. 이에 아랍, 이 아합 왕은 길르앗 라못을 되찾고자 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리요 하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합은 굉장히 탐욕적이고 집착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앞서 우리가 나봇의 포도원 사건에서 잘 알 수 있었듯이 그는 갖고 싶은 것을 갖고자 하는, 어떤 짓을 해서라도 갖고 싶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길르앗 라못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한번 내 것이다 마음먹으면 반드시 그것을 가져야지 직성이 풀렸습니다. 그로 인해서 앞선 두 번의 전쟁은 아람이 먼저 공격하였던 것에 반해서 이번에는 아합이 먼저 아람을 공격하고자 합니다.
지난 두 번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합은 그것이 그냥 자기가 잘난 것처럼 아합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그 경험만을 믿고 자만심에 가득 차서 전쟁을 시작하려 합니다. 그리고 아합은 유다왕 여호사밧에게 함께 전쟁에 참여할 것을 요청하죠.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원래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사이가 좋지 않은 그러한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당시에 유다왕 여호사밧과 북이스라엘 왕 아합은 매우 사이가 좋은 그러한 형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합의 딸 아달랴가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결혼해서 이 두 나라가 사돈지간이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전에 오후 예배 때 여호사밧의 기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었는데요. 이 여호사밧 왕은 어, 히스기야, 요시야 왕과 함께 유다의 삼 대 선왕으로 매우 경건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왕이 되자마자 우상과 또 산당을 파괴하고 백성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해 주셨는데 나라가 견고했고 부귀와 영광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여호사밧 왕은 우상 숭배자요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이 아합 왕과 사돈 관계를 맺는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비록 잘못된 인간관계를 맺는 그러한 실수가 있었지만 그래도 여호사밧 왕은 우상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늘 어려울 때면 항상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였던 왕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아람과의 전쟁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여호사밧 왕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신지 물어보소서라고 합니다. 이 요구에 아합은 마지못해서 사백 명의 선지자들을 불러 모아서 이 아람과 싸우러 갈지 말지 그들의 의견을 듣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쯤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자, 그러자 사백 명의 이 거짓 선지, 거짓 선지자들이 모두 올라가서 싸우라고 주께서 그 성을 왕의 손에 넘기셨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이 아합 왕의 비유를 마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라 그저 왕이 듣기 좋은 말만 하였습니다. 심지어 시드기야라고 하는 이 거짓 선지자는 철로 뿔을 만들어 가지고 와서 시청각으로 예언을 합니다. 이 철뿔로 적을 문제없이 무찌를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언합니다. 이에 여호사밧 왕은 이상하다, 미심쩍다라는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서 다른 여호와의 선지자는 없는지 물어봅니다. 그러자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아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 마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합 왕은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기는 있는데 그 선지자는 자기에게 좋은 것은 예언하지 않고 흉한 것만 예언하기 때문에 그를 미워하여서 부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왜 미가야가 아합 왕에게 흉한 것만 예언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아합이 하나님 앞에 혼날 짓만 하니까 흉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아합에게 그런 말씀 마시고 그 미가야를 불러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라고 하죠. 자, 미가야는 그렇게 부르심에 처음에는 아합 왕에게 올라가서 승리를 얻으십시오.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진정성이 없다는 것을 이 아합 왕이 깨닫고 다시 한번 묻게 됩니다. 그러자 미가야는 이스라엘을 목자 없는 양으로 비유하면서 아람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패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십칠 절 말씀 보니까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라고 대답을 하죠. 이에 아합 왕은 미가야는 늘 자기에게 나쁜 것만, 흉한 것만 예언한다 라고 하면서 화를 냅니다. 하지만 미가야는 두 번째 예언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라고 예언을 하죠. 미가야가 본 환상은 하늘나라의 어전회의였습니다. 회의 내용 역시 아합 왕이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에 속아서 아람과의 전쟁을 하게 되지만 죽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미가야의 예언을 듣고 이 거짓 선지자 대표격 되는 시드기야가 미가야의 뺨을 내려칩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예언이 맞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죠. 어, 아합 왕도 화가 나서 미가야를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라고 명령한 후에 전쟁터로 나아갑니다. 아합은 미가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였지만 그래도 그 예언의 말씀이 마음에 좀 걸렸나 봅니다. 그래서 이 삼십 절 말씀에 보니까 전쟁에 나아가는데 어떻게 나아가는가? 삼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합은 유다왕 여호사밧에게는 왕복을 입게 하고 자기는 왕이 아닌 것처럼 일반 병사 복장으로 전쟁터에 나아갑니다. 그러나 아무리 일반 병사 복장으로 자신을 숨긴다 한들 아람 군대의 눈은 속일 수 있을지언정 하나님의 눈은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합을 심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섭리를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마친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아가라 나아가게 하라 하였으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람 군사 하나가 무심코 쏜 그 화살이 병사로 분장한 이 아합의 갑옷 그 사이로, 틈새 사이로 명중합니다. 일부러 맞힐래야 맞출 수 없는 곳, 전혀 맞출 수, 참으로 맞추기 어려운 곳, 그곳에 화살이 명중해 버립니다.
아람 군사는 전혀 아합 왕이라고 생각지도 않고 무심코 쏜 그 화살, 그 화살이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화살에 맞았어도 빨리 전쟁터에서 빠져나와서 치료받으면 될 수 있었습니다. 또 적들의 그러한 음, 그러나 이 전쟁이 너무나도 맹렬하였기 때문에 부상당한 이 아합 왕이 응급조치를 할 수도 없었고 또 적들의 포위망을 도저히 빠져나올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합 왕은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그 피가 병거에 고일 정도였습니다. 결국 아합은 그 병거에서 허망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삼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사람들이 아합이 죽은 후에 아합의 피가 고였던 그 병거를 사마리아의 못에서 씻으니 개들이 아합의 피를 핥았다라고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나봇의 포도원 사건을 탈취하였었던 그 상황 가운데 아합에게 이렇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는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너의 몸의 피도 핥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지금 성취된 것입니다. 결국 아합은 선지자 미가야의 예언대로 아람과의 전쟁에서 죽고 맙니다. 이십이 년간의 그의 통치는 이렇게 허무하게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아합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교훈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거짓 메시지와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아합에게 또 한 번의 돌아올 기회를 주십니다. 미가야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경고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자기에게 승리를 예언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그 말을 따릅니다. 아합은 아무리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더 이상 자기 자신을 바꾸려 하지 않았습니다. 아합은 그저 자기에게 좋은 말만 들었을 뿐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무시하고 전쟁에 참여했다가 죽게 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온갖 잡다한 세상의 소리에 파묻혀 살아갑니다. 우리 주변에도 온갖 거짓 메시지들이, 메시지들이 난무합니다. 사단은 사람들 마음속에 거짓 메시지를 심고 그 메시지로 사람들을 지배합니다. 세상의 그 거짓 메시지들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기도 하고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왠지 하나님의 말씀은 듣기는 거북하게만 느껴지고 잔소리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탕발림하는 듣기 좋은 말만 듣고 그것에 현혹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참된 진리는 무시하고 거짓 메시지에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거짓 메시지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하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왠지 부담스럽고 나를 올가매는 것 같고 또 나를 억압하는 것 같고 그냥 나의 잘못만 지적하는 것 같아서 멀리하며 그저 나에게 좋은 말만 또 나에게 이로운 말만 그러한 세상의 거짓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골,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위로하며 격려하고 힘을 주는 메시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의 죄를 지적하며 마비되려는 양심을 찔러 깨우기도 합니다. 진리의 말씀이 내 삶에 불편하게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귀달아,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때로는 가슴이 찔리는 것 같고 듣기 싫을 때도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기분이 나빠도 듣기 싫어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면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생각을 마비시키는 사탕발림 같은 거짓 메시지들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붙잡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아합 왕에게 수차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였고 또 오늘 미가야를 통하여서도 전쟁에서 죽게 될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예언들이 모두 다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봅니다. 아합은 전쟁터에서 죽지 않기 위해서 자기의 꾀를 내어서 일반 병사의 복장으로 갈아입고 변장하였지만 아람 군사의 무심코 쏜 그 화살, 그 화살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되어서 아합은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사람들 눈에는 무심코 또 우연히 일어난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사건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고 피할 수 있어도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길이 없습니다. 뛰어봤자 벼룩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무심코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하여서 섭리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은 그것을 피하려는 인간의 어떠한 수단 방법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주어졌을 때 회개하고 돌아가지 않으면 아합과 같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을 기억하고 지금 나의 모습을 돌아보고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 몇 주간 계속해서 아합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총정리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아합은 이스라엘의 최악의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수없이 많은 기회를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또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을 통하여서 또 미가, 미가야를 통하여서 여러 선지자를 통하여서 여러 차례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아합에게 하나님께로 돌이킬 기회를 주셨습니다. 실제로 아합은 겸비함으로 자신을 완전히 굴복시켜서 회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금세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합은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는 않았습니다. 아합은 회개하는 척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그의 삶을 바꾸지는 않았습니다. 이러한 아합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서 돌아오라고 부르시는데 자꾸만 자꾸만 다른 길로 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또 잠시 잠깐 회개할 뿐 다시 원상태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아니면 나는 회개할 거 없다고, 나는 나름 잘 살고 있다고, 그럼 무엇이, 나의, 무엇이 나에게 문제인가 하며 자기의 의로움에 사로잡혀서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 시간 돌아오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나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 저 사람에게 해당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아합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우상을 벗어버리고 나만 섬기라고 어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지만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 돌아보지 아니하고 다른 것에 의지하고 살아가고 또 잠시 잠깐 회개할 뿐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가기를 반복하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아합의 모습입니다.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아합과 같은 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십니다. 경고의 메시지를 전해주십니다. 다시 돌아오라고, 내가 기다리고 있다고, 나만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면서 애타게 애타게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어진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심판의 메시지에 그냥 그 순간만 동의하고 고개 끄덕끄덕끄덕 거리는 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바꿔 나아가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그대로, 말씀 그대로 지켜나아가고 교회 밖을 나가는 순간 잊어버리고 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판에 새긴 그 말씀대로 우리의 삶의 현장에 적용하며 살아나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경고하실 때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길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오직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다 여호와께로 돌아갑시다. 우리는 시시때때로 하나님을 떠나 돌아섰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간절히 간절히 깨닫고 그 마음을 깨달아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